이거는 지금 오메가3죠? 오메가3인데 오메가3를 제가 한 달 정도 복용하니까 사람에 따라 체질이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아우, 밖에 차 소리 진짜 심하다. 사람에 따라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잠시 스탑하면 돼요. 뭐 이런 것들이 무슨 제가 진통제, 신경성 진통제를 먹나요? 영양제잖아요. 영양제도 위험이 없는데, 영양제가 위험이 없는데 속에 부담이 될 수 있나요? 이거를 영양제를 먹고 속청을 먹는 결과가 발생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 약사님들이 이렇게 강의가 하는 게 나오세요. 거기 보니까 영양제도 남들이 좋다 해도 과잉을 하면 속에 부담이 될 수 있다더군요. 그러면 현명한 방법은, 이거는 잘못한 게 없거든요. 오메가3는 이거는 지금 진통제 성분이 아니잖아요. 그럴 때는 이거는 잠시 중단하면 되는 거예요. 저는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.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슬기로운 약사님들 생활에 유튜브에 찾아 들어가서 이것이 속에 밥을 많이 먹고 이걸 먹지만 속이 좀 비릿하게 좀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기서 여쭤보니까 아, 아니고 정말 그런 면이 없잖아 있긴 하다. 뭐 딱히 신경 쓸 문제는 아니다 이거는. 그렇게 결론. 이건 신경 쓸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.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여기에는 별 문제가 없어요. 저 위장이든 그것도 문제가 없고요.